언론도 언론이 탈을 썼다고 다 언론이 아닙니다. 엠비씨는 공정보도를 하지 않았어요. 민주당에게 유리한 편파방송, 왜곡방송을 했습니다. 이렇게 편파와 왜곡방송을 일삼는 엠비씨를 두고 그것이 언론이라고 칭하는 것 자체가 저는 부끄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근에 엠비씨 보도 행태를 보면서 과연 엠비씨를 언론으로 규정하는 것이 맞냐? 어, 이걸 언론이라고 규정하고 언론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 맞냐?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 우리 과방위 국정감사에서도 제가 누차례, 또 우리 당 의원들이 누차례 얘기했지만은 엠비씨 보도는 정상적인 보도가 아닙니다. 편파, 왜곡 보도를 일관했어요. 이재명 후보에게는 아주 유리하게 보도하고 그 상대방인 윤석열 후보에게는 아주 불리하게 보도를 했습니다. 지난번 국정감사 기간 중에 엠비씨를 방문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해도 엠비씨 지도부 어느 누구 하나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취재를 거부하냐 안 하냐는 취재를 받는 상-, 상대방이 결정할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엠비씨가 저를 찾아와가지고 뭐뭐에 대해서 물었어요. 물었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편파 왜곡 방송을 일삼는 엠비씨 취재는 일체 응하지 않겠다. 거절한다. 제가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엠비씨가 취재하는 행태도 아주 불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과방위 취재를 하겠다고 취재 허가를 받아놓고 저 개인 상대로 취재를 했어요. 이거는 불법 행위입니다. 제가 국회 미디어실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경고를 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어느 기관을 참여시키냐, 안, 참여 안 시키냐는 대통령실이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 기자단은 자율적인 기구입니다. 기자단의 결정에 그 취재를 받는 기관이 구애받고 구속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예산 하기로 했 날인 만큼 예산에 집중을 하고 그리고, 어, 그 문제는 나중에 논의하는 것이 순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